안녕하세요. 어서오이소. 자, 이곳은요, 혼자 없어의 제주도에 있는 이 제주시입니다. 제주도 하면 갈치. 어, 갈치 먹으러 갔구나. 맞습니다. 제가 이곳에 갈치를 박살내러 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바로 문제 드릴게요.
이 흐름이 빠른 거 보니까 문제가 좀 어렵나 본데 주십시오.
아, 네, 어렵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갈치는 바닷속에서 헤엄칠 때 이 자세로 헤엄치는데요. 이 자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갈치가. 제가 봤을 땐 말이죠. 갈치가 이렇게 움직였는데?
방향과 관련 있습니다.
좌우.
아, 아닙니다. 정답은 수직입니다. 여기도 서서요.
이렇게 서서 이렇게 움직인다고? 저기까지 갈 때 진짜 이렇게 서서 간다고? 진짜로? 이거 바다에 들어가서 직접 보지 않는 한.
네.
갈치는 어디 우리가 수족관에서 본 적도 없고 수영하고 있는 모습을 보질 못했으니 야, 이건 좀 어렵다.
그러면 퀴즈 맞추실 어민분들을 만나러 저기 근처에 제주시 수협에서 운영하는 어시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거기서 그날 가, 잡아올린 갈치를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 가서 갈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퀴즈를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긴 갑니다.
네.
하지만 아, 우리 상인분들도 다 죽어있는 갈치 보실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보시겠냐고. 아, 이거 어려운데. 그래도 믿고 갑니다. 가시죠. 아, 여기 또 실내로 이렇게 되어 있구나. 와. 어, 안녕하세요. 이것이 제주도 은갈치입니까?
어, 맞아요.
제주 갈치가 좋은 게 뭐가 좋은 거예요?
어, 부드럽고 맛있고 어, 그것이 좋은 거죠.
부드럽고 맛있고. 어, 야.
낚시를 하나하나 이렇게 낚아가지고 은갈치고
예. 그럼 얘도 자세히 보면 바늘 이거 걸려 있는 게 있네요.
어, 걸려져 있어요. 있어요.
어, 여기 있다. 바늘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 있어요.
오, 이거 기가 막힌다 이거.
어, 기가 막히죠. <laughs>
우와, 갈치 진짜 예쁘다. 이게 육지예요?
육지 칠지 됩시다.
칠지짜리도 사이즈가 있어요?
예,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습니다.
더 큰 것도 있어요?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진짜 그 칠지 넘는 거? 우와! <laughs> 이거 갈치 맞아.
어, 언니 키하고 맞춰봐야겠다.
와, 이거 진짜 정말 무거워, 무거워. 얘 몇 지야? 와.
이렇게 하니까 팔, 구지.
온 가족이 이렇게 먹으면 보통 요렇게 토막 내서 먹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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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하고 아, <laughs> 잠깐만.
한 토막, 둘, 셋, 일곱 명. 일곱 명까지만 먹어야지.
어머니 갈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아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머니한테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어머니 요 퀴즈를 맞춰주셔야 제가 서울에서 왔는데 같이 못 먹고 가느냐, 같이 먹고 가느냐 이게 달려있어요, 어머니. 콜?
콜.
갈치는 바닷속을 헤엄칠 때 이 자세로 헤엄친다는데요. 이 자세는 무슨 자세?
옆으로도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도 올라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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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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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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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서서, 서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서. 어,
어, 네, 정답입니다.
정답! <laughs> 아니, 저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어.
갈치가 왜 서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왜 서서 하지?
아, 예쁘니까 좀 이렇게 반짝반짝한 비늘 좀 이렇게 뽐내려고.
어, 이렇게 요새 요새 요렇게.
아, 어떻게 어떻게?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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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갈치가 어떻게? 어떻게 갈치가 어떻게 갈치가 <laughs> 너무 예쁘시네. 예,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어머니 덕분에 나 이제 안 먹을 수 있어, 어머니.
예. 아이고, 애쓰세요.
아, 아 우리 어머니가 해주신 덕분에 지금 갈치를.
아이고, 홍윤화 씨, 안녕하십니까.
어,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어, 누구신지?
아, 제주시 수협 조합장입니다. <laughs>
아, 이 제주 갈치 어떻게 먹는 게 가장 맛있을까요?
갈치구이, 갈치조림, 갈치국.
네, 구이, 조림, 국. 너무 맛있겠다. 혹시 근처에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요?
예. 예. 아, 이따가 제가 홍윤화 씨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따가 말고 지금 가면 안 돼요?
홍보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우리 그러면 이 층 직매장으로 모실까요?
네. 아, 이 층이 직매장이에요?
예, 직매장, 판매장 있어요.
가셔야죠, 가셔야죠.
예,
가보시죠, 가보시죠. 직매장에서 누구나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관광객들도 찾아와서, 도민들도 찾아와서 구매하고, 음.
오. 아, 그러면 이렇게 시장에서 사도 되고, 이렇게 직판장에서 사도 되고, 갈치가 메인에, 오호, 이렇게.
예. 손질해가지고, 이제 소금 간이 다 이렇게 다 돼 있어요.
<laughs> 우와, 이거 무슨 책 아니에요, 책?
음, 예. 예.
지금 은갈치 다 자연산인 거예요?
음. 다 자연산이죠.
아니, 근데 갈치는 왜 양식이 없어요? 네.
갈치는 이제 성질이 급한 어종이라 가지고 밖에서 양식하면 금방 죽어버려요.
네. 그러면은 은갈치는 무조건 자연산이네요.
양, 자, 무조건 자연산이죠.
이야, 서울에서 사가면 포장해 주시나요?
예. 아, 박스 포장 아이스 해, 넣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도착 받을 수 있어요.
와, 어머, 저 이거 사갈래요. 저희 엄마 하나, 시댁이 하나.
아, 시래기 하나.
요 중에서도 제일 좋은 걸로.
이거는 제가 계산할게요.
선물이에요?
예, 선물.
아, 그럴 거면 이거 더 가져오시지.
아, 이거는, 이건 안 돼.
비켜, 비켜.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아, 요렇게 포장해 주시는 거예요?
음, 음.
오, 좋다. 오, 아, 요렇게 하면 딱이네.
딱 들어가네.
그래서 저거를 가져오셨군요.
그렇죠. 대자는 구이, 중자는 조림.
네. 구이. 이거 구이하고 조림 계속 얘기하니까 지금 너무 배고픈데 진짜 언제 먹으러 가요?
음, 음. 지금 준비된 장소로 가시면 맛있는 갈치 요리를 마음껏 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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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지금 뭔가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있어요? 구이, 조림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예, 예.
가시죠, 가시죠. 이야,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갈치국, 갈치 조림, 이런 갈치구이 보셨어요? 와, 어, 무거워. 들기도 무거워. 와, 이거 실화. 야, 얘를 여기서 잡아야 돼. 숟갈로 퍼야 되니까 풀게요. 너무 크니까 요만큼만, 요만큼만이래. 이 정도만 풀게요. 이게 갈치 한 수저입니다. <laughs> 이게 갈치 한 수저. 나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 <laughs> 먹어볼게요. 음.
패티를 두껍게 넣은 수제버거집 패티보다 더 두꺼워. <laughs> 어디서도 이렇게 국자로 퍼먹는 갈치가 있었나 모르겠어요. 감독님 좀 잡숴보실래요? 감독님 또 뉴스를 담당해 주시고 계신데. 자, 갑니다, 감독님. 슈! 맛있으면 댄스! 맛있으면 댄스! 맛있으면 댄스! 댄스! 맛있으면 댄스! 와!
야, 똥을 차는 거야.
와! 이거 먹어봐요, 이거. 조림. 양념 살짝 빨았는데, 와! 아, 요거 밥도둑이네. 요거도 알죠, 이렇게. 끝에 갈치밑을 딱 빼주면, 이렇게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빛이 나와요. 요 빛을 빼고, 보통 이런 갈치를 엄청 큰 갈치라고 하는데, 와우. 이거잖아요. 음. 근데 짜지도 않아가지고, 아, 너무 좋다. 얘가 지금 너무 식감이 부드럽고 얘가 너무 보슬보슬하고 야들야들하니까 우리 얘가 좀 식감이 있게 느껴져요. 아, 얘는 이슬 하나 올려야겠네요. 아, <laughs> 와, 이거 어쩜 이렇게 깨끗하고 칼칼하지? 이렇게 갈치살을 조금만 올려서 먹어볼게요. 음! 제주도 놀러 오셔가지고 한잔 하시면 다음날 아침으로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에게 주는 선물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겁니다. 제주도 오시면 더 좋고, 못 오신다면 지금 옆에 나가고 있는 수협 요거를 외우세요. 제주시 수협 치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먹은 이 갈치들 사이즈별로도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천일염으로 싹 해가지고 네, 맛있게 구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하나 샀거든요. 어머님한테 보내고 저희 엄마한테도 보내고 우리 남편 또 구워주려고 샀거든요. 오늘 저녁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